혈루증 여인의 믿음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문제의 해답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나오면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못 이룰 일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 문제를 가지고 다 나왔지만 성경에 보면 모두 다 문제를 해결받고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돌아갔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복음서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 33가지가 나옵니다. 33가지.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예수님께서 고치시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 여인의 몸에서 피가 흐른다는 거죠. 부인병에 걸려있는 사람이죠. 계속해서 피가 흐르면서 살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게 평상시에 안 흐르면 괜찮은데 흐르기 때문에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때로는 피 냄새가 진동해서 코를 막아야 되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가까이 갈 수도 없는 부인병이 걸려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내가 이런 병에 걸렸습니다. 날 좀 고쳐주세요. 손 같은데 이런데 부러졌으면 내가 이 손이 부러졌습니다. 내 손 좀 고쳐주세요 라고 하면서 보여주면서 발등도 보여주면서 이렇게 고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여인은 부끄럽기 때문에 나타낼 수가 없고 말로도 할 수 없는 그런 여인이라는 거죠. 이 여인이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었는지 오늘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25절 26절 말씀을 두 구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자에 12년 동안이나 앓고 있는 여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12년 동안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고 이 여인이 많은 노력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26절에 보면 많은 의사에게, 좋다는 의사는 아마 다 찾아갔을 것입니다. 좋다는 병원은 다 찾아갔을 것입니다. 많은 의사를 찾아봤지만 낫지는 않고 몸은 더 점점 더 어려운 그런 가운데 있었다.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또한 좋다는 약도 많이 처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 약도 소용이 없어가지고 세월은 흘러가고 괴로움은 점점 점점 더 깊어지고 가진 물질까지도 다 허비한 그런 가운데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있으면 점점 몸이 좋아지고 완전히 낫고 해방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 여인은 노력하는 데에 비해서 세상적인 가진 노력을 다 했지만 아무 효험은 없고 더 몸은 더 어려워지고 있던 재산도 다 허비된 그런 가운데 12년 동안이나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 복음이 들려왔습니다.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예수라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계신데 그분 앞에 가면 앉은뱅이도 일어나고 중풍병자도 고침을 받고 귀신도 떠나가고 아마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5,000명이나 먹이시고 당신의 질병도, 야, 그래서 생각해 봅니다. 내 이 혈우병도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이 치유해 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좋은 생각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여인처럼 좋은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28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27절 28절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라. 28절 먼저는 예수님 손 만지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 손 마른 사람들 손을 얹으니까, 손을 올려라 해서 올리니까 낫는데 내 질병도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면 낫지 않겠느냐. 이 여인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생각만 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는데 이 좋은 생각을 가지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행동으로 옮겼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 가운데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생각을 옮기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탕자가 훌륭한 것이 무엇입니까? 탕자도 아버지 집을 떠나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내 아버지 집에 가면 재산도 많은데 여기서 돼지가 먹는 지역 열매도 주는 사람이 없어서 주려 죽게 되는구나. 그래서 생각하잖아요. 내 아버지 집에 품꾼도 많고 먹을 것도 많은데 생각이 일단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용기를 내어서 담대하게 아버지 집에 왔더니 아버지가 기쁜 마음으로 맞아주시고 그리고 금가락지를 끼워라, 새 옷을 입혀라, 금송아지를 잡으라 나가면서 잔치를 벌려주면서 환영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왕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마귀는요 우리에게 생각을 갖다 주는데 못된 생각을 갖다 줘요. 잘못된 생각을 갖다 줘요. 삐끄러진 생각을 갖다 줘요. 마귀가 하는 일은 가룟 유다, 대표적인 사람이 가룟 유다다녀요. 가룟 유다의 생각 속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누가 넣었습니까? 그 생각을 넣어준 사람, 넣은 것이 마귀라고 하잖아요. 마귀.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또 읽고 또 주일날마다 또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생각이 정화돼요. 생각이 세상 생각에 젖어있던 생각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 주님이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거죠. 이왕에 이 땅에 사는 동안 저와 여러분들은 늘 선한 생각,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각, 하나님이 좋아하는 생각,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산불 피해 난 사람들 그렇잖아요. 아이고 잘됐다. 그 사람들 아주 그냥 쫄딱 망했다, 쫄딱 망했다, 이렇게만 말할 것이 아니고, 안타깝구나. 아, 내가 가진 것 조금이라도 나눠주겠다, 이런 생각이 오잖아요. 먼저는 생각이 오잖아요. 영상을 보면서. 그러면서 실제로 우리가 거기에 동참해서 우리 조금이나마 물질을 나눠주고 이런 마음, 이런 생각들, 이 생각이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늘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가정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호주 되시는 분들, 가정의 자녀들, 하나님 저 사람은 어떻게 하면 건질 수 있을까요? 지옥 가는데 어떻게 하면 그 불 속에서 나오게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 믿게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이 복되잖아요. 기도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노력하면 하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 부모들도 호주 되시는 분들도 자녀들도 예수께로 나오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땅에 살아가시는 동안 늘 하나님, 마귀가 주는 못된 생각, 망할 생각, 썩을 생각, 부정적인 생각, 하나님 이런 생각에 지배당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각으로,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으로, 참 영감이라고 하죠. 이걸 성령의 영감, 성령의 지시, 성령의 감동, 이런 것이 있어야 돼요. 기도할 감동, 선교할 감동, 주님을 기쁘시게 할 감동, 이런 감동이 오면 그 감동 따라서 살면 되잖아요. 이 여인도 지금 절망이잖아요. 12년 동안을 가진 노력 다 해봤는데, 좋다는 의사 다 찾아다녀보고 좋은 약을 다 처방해봤는데 재산만 나가고 몸은 점점 점점 빼짝 말라지고 더 처음보다도 더 많이 피를 흘리면서 오늘날로 생각하면 주석에 보니까 자국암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런 병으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절박한 마음으로, 원래는 율법에 의하면 피 흘리는 여자는 다른 사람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날 수도 없는데 생각이 딱 예수님을 만나면 내 질병이 고침받을 수 있다. 예수님의 옷자락 만져도 내 병이 낫는다. 이런 생각이 와가지고 예수님이 길을 가는데 사람들의 인산인해를 이루었잖아요. 지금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 있냐면 야이로의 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내 딸을 좀 고쳐주세요 라고 회당장이 지금 요청해가지고 예수님이 일행들과 함께 회당장의 집으로 바삐 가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바쁘잖아요. 바쁘게 가야 되잖아요. 근데 중간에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쁘지만 우리가 이제 성경에 보면 이 사건이 이렇게 중간에 사이 끼워 넣기 하는 것처럼 중간에 끼어 있는 사건입니다. 야이로의 딸을 살리는 그 사건의 중앙에 끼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주 바쁜데도 불구하고 삭개오가 뽕나무 위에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것, 어떤 마음으로 삭개오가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간 것을 전지하신 예수님은 알고 있었잖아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 했는데 자기 키가 너무나 작고 사람들은 많고 그래가지고 삭개오는 세리장인데 채통도 다 버리고 어린아이처럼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쫓아 올라갔잖아요. 그 예수님이 그 삭개오 올라가 있는 돌 무화과 나무를 보면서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야 되겠다. 그 마음을 읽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삭개오가 좋아가지고 급히 막 내려와가지고 예수님을 즐거운 마음으로 영접했다 말씀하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본문에 자세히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가 묵상하면서 생각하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예수님은 다 아신 분이니까 인산인해를 이루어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옷길 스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가까이 오는 사람은 다 스치죠. 야, 오늘날 대통령 선거 유세하는 사람들 현장에 가면 막 얼마나 많습니까? 누구든지 막 손 내밀어요. 손 내밀어. 그래가지고 손 한번 잡아보려고 막 하는 그런 가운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신, 에? 능력의 예수님 만나보려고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몰려서 몰려서 아마 예수님의 길을 가고 있는데, 근데 한 여인이, 비틀거리는 여인이 신음하면서 아주 생각이 옷만 만져도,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는 나음을 얻을 것이다. 나 옷자락만 만져도 나는 나음을 얻을 것이다. 비틀 비틀 비틀하면서 밀려서 이 여인이 오고 있는 모습이 예수님께서는 딱 보고 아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일부러 이 걸어가는 발걸음을 그 여인 가까이 가는 거죠. 그리고 그 여인 근처로 가니까 그 여인이 만졌다 이거예요. 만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여인의 믿음대로, 그 여인의 믿음은 그 믿음대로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는 말씀처럼 믿음대로 잡으면 나으리라. 그래서 이 여인이 딱 잡았더니, 여기도요, 잡는 것이 그냥 잡는 거 아닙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내 병이 가지가지 노력을 다 했는데 고침받지 않았지만 이번이 마지막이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딱 붙들었더니 이게 그냥 뭔가 막 자기에게는 느껴져요. 느껴져. 벌써 하혈하던 그 피가 멈춰지고 나 나았구나, 이런 것이 본인이 느껴졌습니다. 본인이 알았습니다. 본인이 알았다고 여기 성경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본인만 안 것이 아니고 예수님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둘러보면서 말씀해요. 누가 내 옷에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라고 물었더니 제자들이 그러잖아요. 예수님, 뭔 소리예요? 지금 사람이 이렇게 많이 미는데 누가 예수님 옷자락을 잡았는지 어찌 알 수가 있습니까? 나무라듯이, 예수님을 나무라듯이 반문하는 그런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이 찾았겠죠. 그 여인의 믿음을 공개하고 싶어가지고, 예수님이 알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예수님이 찾았어요. 그냥 조용히 지나갈 수도 있지만, 잠잠히 지나갈 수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이 축복된 여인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도 특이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둘러보시고 찾았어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사람들은 그냥 옷 만진 줄 알아요. 이렇게 만진 줄 알아요. 근데 예수님은 벌써 이 여인이 질병에 걸려있고 간절한 마음으로 붙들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은 거죠. 찾았더니, 찾고 찾으니까 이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만졌습니다. 제가요 12년 동안 부인병에 걸려가지고 하혈을 하면서 내 피를 닦으면서 그렇게 흔들리면서 남 가까이도 못하고 부끄러워서 얘기도 못하고 사람도 만날 수도 없고 고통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소문 듣고 와가지고 옷자락만 만지면 나음을 얻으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만졌더니 내 병이 나았습니다. 이 여인의 간증하잖아요. 이 여인이 이런 말씀을 다 이 여인이 증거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누가 있습니까? 야이로가 있잖아요. 다음 주에 제가 보려고 하는데 야이로는 지금 급해요. 딸이 죽어가요. 딸이 죽어가. 그러니까 예수님 빨리 데리고 가야 돼요. 중간에 야이로에게 믿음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아, 여인이 12년 동안 하혈하던 여인이 나음을 얻었다. 이런 거 보면 아, 곁에서 이런 사람도 낫는구나 하면서 회당장 야이로도 믿음이 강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여튼 여인이 딱 재가지고 나음을 얻었어요. 예수님이 찾았더니 그 여인이 예, 맞습니다. 제가 옷자락만 붙들면 나음을 얻으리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붙잡았더니 나았습니다. 이렇게 다 했더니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야, 예수님이 이런 질병도 고치시는 능력이 있네. 예수님이 하셨네. 예수님이 못하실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의 모든 병든 자를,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문제 있는 사람들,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라는 것을 만사 세상에 공개적으로 드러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여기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마지막 부분에 가면 33절 34절 말씀에 보면 그러잖아요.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나음을 얻었습니다. 예수님께 다 말했어요. 그랬더니 34절 말씀에 만약에 예수님이 이 여인을 드러내지 아니했더라면 그냥 갈 뻔했는데 34절 말씀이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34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이 축복의 말씀이잖아요. 복된 말씀이잖아요. 제일 먼저는 딸아, 딸아 그랬어요. 딸아 그랬어요. 예수님도 세례를 받을 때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는 음성이 들렸잖아요. 변화산에서 기도할 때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어라. 우리는요, 전에는 이 여인은 마귀의 자식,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어둠의 자식, 사탄의 자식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지금 뭐라고 불러줘요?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딸아, 딸아 라고 불러주잖아요. 예수 믿음의 신분이 변화됩니다. 신분이 변화돼요.
우리 대부분 이제 어르신들이 얼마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이 뒤에 계신데 여러분들이 신분이 바뀌었어요. 전에는 어둠의 자식, 마귀의 자식, 사탄의 자식이에요. 그렇게 살면 지옥 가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로, 야, 얼마나 감사해요. 그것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가지고 자녀 삼아 주셨어요. 사랑하는 아들, 하나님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고 사랑받는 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찬양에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0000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왕왕왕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아멘. 참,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잖아요. 하나님 왕이니까, 예수님이 왕이니까 우리는 그의 자녀니 우리가 왕자고 우리가 공주잖아요. 한 나라의 왕자, 한 나라의 공주도 참 떵떵거리면서 사는데 하나님 나라의 왕자, 하나님 나라의 공주가 되었으니 만입에 있어도 우리가 감사할 것밖에 없는 거죠. 만약에 예수님이 질병만 고쳐주고 그냥 지나갔더라면 이 여인이 예수님과 관계가 아무런 관계가 아닐 텐데, 근데 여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딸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 신분이 바뀌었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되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렇게 말씀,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이것도요, 평안 속으로 들어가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평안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주 안에 있으면 딴 근심 없는 거죠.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결해 주시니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평안의 복입니다. 평안의 복. 내게 있는 복을 내게 주노라. 내게 있는 복이 평안의 복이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축복 가운데 물질이 많고 지위가 올라가고 이런 것도 좋지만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초막이나 궁궐이나 라고 하면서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참 이 여인은 뭐라고 말씀, 그동안 불안했잖아요.
그동안 어둠 속에 살았잖아요. 혼돈되고 질서가 없는 그런 가운데 살았는데, 불안하게 살았는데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가운데 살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평안히 가라, 평안 속으로 걸어가라, 내게 평안이 임할 것이다. 평안의 축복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구약의 민수기의 제사장들의 축복가 무엇입니까? 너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수 믿는 사람들의 평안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대통령 탄핵 이후에 계속해서 계엄 선포 탄핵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평안의 복이 참 지금 참 예수 믿는 사람이야 평안하겠지만 나라가 좀 혼돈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선거가 끝나고 정말 가정들마다 나라 전체가 평안한 나라, 평강이 강같이 흐르는 복된 나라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여기 마지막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해봐요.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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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모두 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남은 여생을 사시는 동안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질병이 있을지라도 오늘 이 여인처럼 믿음으로 기도해서 하나님, 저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계속 말씀하세요. 막 100번 1000번 계속 하면서 이 약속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내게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하면 이 병이 아주 그냥 붙어있다가 다 떼덩어리 떨어지는 것처럼 떨어져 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강건한 가운데. 그래서 이 여인이 받은 세 가지 축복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구원받는 축복이고, 두 번째는 평안의 축복이고, 세 번째는 강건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도 영육간의 강건입니다. 육체만 치료받은 것이 아니라 정신도 치료받았어요. 그동안 정신적으로도 12년 동안 하혈하니까 이 여인이 참 격리되어 살아요. 외롭게 살아요. 지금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시달립니다. 근데 예수님이 다 평강을 주면서 내 여인아, 네 병에서 너여 강건할지어다. 이것은 육체의 질병만 아니라 내 생각도 온전히 고쳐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 말씀 믿음의 생각을 잘 하시고, 그리고 생각만으로 끝나지 않고 딱 나와가지고 붙들었더니, 믿음으로 붙잡았더니 나음을 입었다. 누가 이렇게 기적을 행해 주셨냐? 예수님. 예수님은 못 고칠 질병이 없으신 분입니다. 예수님께 나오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예수님 못할 일이 없어요. 그리고 이 여인에게 복을 베푼 것처럼 구원의 축복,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들아, 우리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평안히 가라. 평안의 축복 속으로 우리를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 병들고 살기를 원치 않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두 다 건강하고 튼튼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모두 다 예수 잘 믿어서 이런 세 가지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이 있었겠지만 밀려가는 사람들 가운데 한 여인, 12년 동안이라 하혈하며 고통 가운데 있는 여인의 질병에 걸려서 다른 사람에게 나타나지도 못하고 감추어 살던 이 여인이 소문 듣고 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더니 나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사랑하는 딸이라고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내가 평안 속으로 걸어가라고 말씀하고 있고, 내가 병에서 놓여 강건할지어다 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 진라교회 모든 믿음의 권속들도 이 여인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복을 주시는 이런 축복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